어, 이런 이런. 난 나를 배신한 놈에게 자신이 아주 사랑하는 여자친구를 눈앞에 죽는 걸 보여주려고 했는데 너무 아쉽다.
안녕? 우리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는데 나 기억나? 내 이름이 뭐야? 다시 한번 물어볼게. 내 이름이 뭐야? 안녕? 반갑다. 우리 이 학년 때 같은 반이었는데 넌 내 이름 기억하지? 내 이름이 뭐야? 너 삼 학년 때 내 짝꿍이었지? 내 이름 기억해? 내 이름이 뭐야?
박현우.
너 미쳤구나. 선생님. 선생님은 제 이름 아시죠? 제 이름이 뭐예요? 씨발 미안하니까 왜! 죽어! 선생님, 제 이름이 뭐예요?
이렇게 다 죽인다고 마음이 편해질까?
내 짝꿍이었지?
그래, 나 네 짝꿍. 나 기억하지? 살려줘, 제발. 그래, 나 네 짝꿍이었잖아.
내 이름이 뭐야? 내 이름이 뭐냐고.
아, 제발.
죽어!
선생님, 선생님 제 이름 아시죠? 아, 제발 제 이름 좀 말해주세요, 네? 아, 제발 제 이름 좀 말해주세요.
네, 네 이름 알아.
그래요. 그래요, 제 이름은.
권하지. 그래, 권, 권하지. 하지. 맞지? 하, 하자. 하, 맞지, 하자.
감사해요. 감사해요.
하자, 하자. 우리, 우리 좀.
살았다. 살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수학여행을 가던 커다란 유람선은 거친 파도를 만나 난파하게 되었다. 최후의 생존자 여덟 명만이 기사의 생으로 누군가의 에너지에 이끌려 이곳 무인도 해안에서 깨어났다. 이 여덟 명은 학생과 선생인데 아직까지 이들의 공통점을 발견할 순 없다. 이들은 이틀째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숲을 헤매고 있는데.
아, 추워. 아, 먹게 없냐 여기는.
아, 배고파.
아, 뭐야?
아,
먹는 건가?
안 돼요.
잘 안 참아.
어떡해.
야, 선생님한테 싸가지 없이 무슨 말이야.
얘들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 너, 야, 너 라이터 있잖아.
싸우지 마.
에? 라이터요?
어.
너
지금 이 상황에서 라이터가 뭐가 주...
너 담배 피니?
쌤! 쌤! 이거 버섯 아니에요?
어디? 아, 버섯.
독버섯이잖아.
아, 진짜 짜증나.
개다.
어? 침착해, 침착해.
막 움직이지 말고.
침착해.
오케이, 잡아먹자.
야, 조용히 해.
어떻게 잡아?
왜 그래?
우리가 막히게 생겼는데.
천천히. 자, 천천히 뒤로 와. 자, 얘들아, 천천히. 응, 천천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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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저러는 거야, 진짜. 너 일로 와, 너 까불다가 죽어, 얘들아. 너 일로 와. 일로 일로. 어떡해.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그러지 마, 그거 하지 마, 하지 마.
아, 자, 조용히. 내, 내가 내가 해볼게.
아이씨. 기훈아, 너 뭐 하려 그래? 어떡해.
야! 물면 밟아요, 알겠죠?
야, 야! 야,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씨, 쟤 왜 어떻게 잘라?
어어어어어어어.
어머, 죽은 거야, 진짜?
죽은 거야?
가, 가봐.
나와.
유한 씨는?
그렇게 눈치가 없어서 말이야. 한석이 아무것도 없지? 학생은 말이야, 지금 나한테 납치당했어, 납치. 알아, 몰라? 납치.
거짓말.
당연하지. 꼭 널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닌데 말이야. 여기 너 말고도 몇 명이 더 묻힐 곳이거든. 어때? 겁나지? 일단 말이야, 우리 할 일이 좀 있지? 응?
나 유연이야.
뭐라고?
내 이름은 유연이라고. 꼭 기억해.
이게 거미줄 미쳤나? 야! 야, 정신 차려!
나 유연이야.
야!
잡아요!
어떡해! 괜찮아?
눈, 눈이
이상해. 왜 그래? 왜 그래? 선생님 좀 봐봐. 어? 이봐.
뭐야 당신?
넌 사람이 아니지. 몽타스지.
이게 무슨 말이야?
비켜. 너 저게 몽타스인 거 몰라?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어떻게 함부로 총을 쏠 수가 있어요?
사람이면 함부로 못 쏘지. 근데 이게 사람이야? 아이씨!
아무래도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빨리 도망가요. 빨리.
나 혼자는 못 가.
난 쏘지 못해요. 빨리 가요. 빨리. 빨리 가요. 빨리. 빨리.
비키라고 좀! 뭐야?
빨리 도망쳐요. 빨리.
아니야, 아니야! 아! 상대는 몽타스라고. 알아들어!
이제 왔네.
이제 죽을 때도 됐잖아.
그래서 부른 거야.
김도경 이사장 일은 고맙다. 그 살인마 내가 꼭 잡을게.
그러길 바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연희, 마지막으로 단 한 번만이라도 연희를 보고 싶다.
죽어서 꼭 혜성이한테 사과해라.
해서?
너 그리고 네 일족이 죽은 내 사랑이야.
그랬나? 이제
잘 가라.
안 돼!
이 바보야, 여긴 왜 왔어?
바보는 누가 바본데?
<laughs> 여기는 참 여럿이 죽이기 좋은 장소야. 안 그래? 응?
개새끼.
개? No no. 난 인간이지. 인간만이 아무나 이렇게 자신의 동족을 죽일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요. 아니야. 나쁜 놈. 개자식.
어, 이런 이런. 난 나를 배신한 놈에게 자신이 아주 사랑하는 여자친구를 눈앞에 죽는 걸 보여주려고 했는데 너무 아쉽다.
연희,
나예요. 나 연희예요. 요한 씨. 요한 씨.
미친년! 너 아직 자살한 거면 아직 다 가지가지구나 너. 뭐야? 근데 왜 아무런 반응이 없어?
내 이름을 불러주었구나. 네가 부르는 내 이름 꼭 듣고 싶었는데 들리지 않아도 이 안에서 울림으로 들려.
하, 정말 독한 놈이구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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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가 그렇게 끝까지 우겨봐도 네 일기장 찾았으니까 너 꼭 잡혀.
너너 니년이랑 저것들 처리한 다음에 내가 외국으로 뜰 거거든. 준비가 다 돼 있어.
네 맘대로 될 것 같아?
어디서 죽어가는 게 까불기는.
아!
아, 진짜.
왜 이렇게 넌 목숨이 끈질긴 인간이니? 그래, 잘 가라, 도경이. 죽기 전에 들리는 이름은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축복이지. 그런데 저 괴물은 아주 아무것도 안 돼. 괴물 자식은.
도경이도 자신이 괴물임을 자각하지 못한 몽타스였다. 진짜 괴물은 몽타스가 아니라 탐욕과 거짓으로 존엄을 상실한 인간들이 아닐까?
유튜브 영상 보고 구독과 좋아요.
에 다운받고 하트를 어떻게?
하트 하트 하트!